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일이다. 거울은 얼굴을 비추지만 마음속은 비추지 못한다. 내가 나를 속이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인생은 엉켜버린다. 스스로를 잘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보다 자기 객관화가 안 되어 있다. 생각해보라. 우리는 언제나 내가 옳다는 전제에서 출발하지 않는가. 말다툼을 할 때도, 갈등이 생길 때도, 실패했을 때조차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끝끝내 들지 않는다. 자기 객관화란 그런 착각에서 깨어나는 일이다. 스스로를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보는 연습이다. 내 감정이 먼저 앞서는 순간 나는 이미 판단력을 잃는다. 화를 낼 때, 억울할 때, 모욕감을 느낄 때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자신을 보는 것. 그게 바로 자기 객관화다. 자기 객관화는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일이 아니다. 오히려 자존감을 지키는 가장 정직한 방법이다. 나는 왜 이런 반응을 했을까? 내 말에는 과장이 없었을까? 상대 입장에서 보면 어땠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누구에게나 감정은 있다. 그 감정이 사실을 왜곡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 내가 느낀 억울함이 반드시 진실은 아니다. 내가 받은 상처가 반드시 상대의 악의에서 비롯된 건 아닐 수도 있다. 자기 객관화는 자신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기술이다. 좋은 사람인 것과 객관적인 사람인 것은 다르다. 착한 사람이지만 왜곡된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경우도 있다. 냉정한 사람이지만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는 사람도 있다. 자기 객관화는 감정을 억누르는 일이 아니다. 감정의 근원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진짜 문제를 꺼내는 일이다. 모든 갈등의 시작은 자신은 문제 없다고 믿는 데서 시작된다. 나는 내 역할을 다했고 문제는 타인에게 있다고 믿는 순간 그 사람은 배움을 멈춘다. 자기 객관화는 성장의 시작이다. 나를 제대로 보기 시작하면 남의 잘못도 다르게 보인다. 비난이 줄고 이해가 늘어난다. 판단보다 질문이 많아진다. 그래서 자기 객관화가 깊어질수록 인간관계는 부드러워지고 삶은 단단해진다. 자기 객관화의 출발은 멈춤이다. 감정이 들끓을 때 멈추어라. 반격하기 전에 멈추어라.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묻고 또 묻는 것이다. 생각 위에 생각을 더하라. 그렇게 스스로를 바라보는 눈이 생기면 자신을 덜 다치게 할 수 있다. 자기 객관화는 결국 자기 보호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기 위한 정신의 안전장치다. 사람은 누구나 착각한다. 문제는 그 착각을 진실로 믿고 살아가는 데 있다. 착각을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를 끊임없이 점검하는 일이다. 나는 지금 나를 위해 화를 내는가? 아니면 내가 만든 환상을 지키기 위해 화를 내는가? 내가 슬픈 이유는 상대 때문인가? 아니면 기대가 어그러졌기 때문인가? 그 물음들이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게 하라. 자기 객관화는 매일의 훈련이다. 한 번의 명상으로 끝나지 않는다. 매 순간 내 감정을 점검하고 내가 내린 결정을 되짚어보고 내가 한 말을 스스로 듣는 일이다. 타인이 지적해 주길 기다리지 말고 내가 나를 지적하라. 그게 진짜 성숙이다. 비판은 겸손에서 나온다. 그리고 겸손은 자기 객관화에서 시작된다. 내가 항상 옳지 않을 수 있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는다. 자기 객관화를 하는 사람은 말이 조심스러워진다. 행동이 정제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일 수 있다. 자기 객관화가 없는 사람은 자기 인생의 원인을 전부 남 탓으로 돌린다. 그래서 아무리 바꿔도 이 인생은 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자기 객관화를 시작하면 말투가 바뀌고 관계가 달라지고 결국 인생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모든 것은 내가 보는 나로부터 시작된다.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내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정직한 내가 중요하다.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은 언젠가 세상에도 속는다. 자기 객관화를 꾸준히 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면 그는 자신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자기 객관화는 불편한 훈련이다. 하지만 그 불편함이 쌓여야 당신은 성장한다. 자기 객관화는 나를 비추는 거울이자 내가 다시 태어나는 통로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용기, 그 용기 하나로 당신의 인생은 단단해진다. 당신의 평판은 깊어진다. 그리고 당신은 결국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 누구나 자신을 잘 안다고 믿는다. 그러나 정작 자신을 가장 모르고 사는 사람도 자기 자신이다. 자기 객관화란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는 연습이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바라보는 일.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당신은 지금 어떤 사람인가? 남들이 말하는 당신과 당신이 생각하는 당신은 얼마나 닮아 있는가? 다른 사람이 자신을 비난하면 우리는 쉽게 방어한다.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왜곡되었다고. 하지만 때로는 그 안에 진실이 있다. 자기 객관화는 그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용기다. 나는 늘 옳았던가? 나는 언제나 최선을 다했는가? 나는 상대를 공정하게 판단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멈춰서는 사람만이 자기 객관화에 도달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은 자기를 지나치게 과대평가한다. 능력 이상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타인의 시선에 과하게 반응한다. 칭찬엔 들뜨고 비판엔 무너진다. 그런 사람은 사실 스스로를 잘 모른다. 거짓된 자존심으로 자신을 감싸고 있기 때문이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자기를 과소평가한다. 스스로의 장점을 인정하지 않고 남들과 비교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깎아내린다. 그런 사람도 자기 객관화가 부족한 것이다. 자기 객관화는 지나친 자책도 지나친 자만도 아니다. 사실 그대로의 나를 보는 것, 그게 전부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자기 객관화를 연습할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거리두기다. 감정에서 한 걸음 떨어져 자신을 바라보는 습관이다. 누군가에게 화가 날 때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라. 그러나 그 감정이 진실을 흐릴 수 있다는 것도 인식해야 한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내 말을 무시했다고 느낄 때 정말 그 사람이 날 무시한 것인지 아니면 내가 예민하게 받아들인 것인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 감정은 사실이 아니다. 감정은 반응일 뿐이다. 객관화란 그 감정 뒤에 숨은 진짜 사실을 보는 것이다. 자기 객관화는 기록하는 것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 하루를 돌아보며 내가 했던 말, 행동, 표정, 반응을 적어보라. 그 안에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나의 민낯이 있다. 처음엔 불편하고 창피할 수도 있다. 그러나 반복될수록 당신은 당신을 더 잘 알게 될 것이다. 타인의 피드백도 도움이 된다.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 단점을 물어보라. 그리고 그 말을 감정 없이 받아들여 보라. 방어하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부정하지 말고, 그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자세로 듣는 것이다. 그 태도 하나가 당신을 바꾼다. 자기 객관화는 결국 나와 싸우는 일이다. 내가 만든 환상과 싸우고, 내가 쌓은 자존심과 싸우고, 내가 집착하는 평가와 싸우는 것이다. 그리고 그 싸움 끝에서 진짜 내가 드러난다. 이 연습이 익숙해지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 칭찬에 휘둘리지 않고 비난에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면 나는 나를 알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내가 잘한 건 뭔지, 내가 놓친 건 뭔지, 스스로에게 정직한 사람만이 인생을 똑바로 산다. 자기 객관화는 관계에서도 중요하다. 사람들은 갈등이 생기면 대부분 타인을 탓한다. 쟤가 너무 이기적이야. 나만 희생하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몰라줘. 하지만 그 안에 정말 내 잘못은 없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내가 혹시 강요하진 않았는지, 내 감정을 무기로 삼진 않았는지, 상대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건 아닌지. 그런 물음 앞에서 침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자기 객관화의 초입에 서 있다. 자기 객관화는 단순한 분석이 아니다. 그건 삶의 태도다. 모든 일에 판단을 유보하고 내 생각이 틀릴 수 있음을 받아들이는 태도. 그게 겸손이고 그게 지혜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객관화를 자존감과 헷갈린다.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게 자존감 아닌가요? 물론 맞는 말이다. 하지만 그 있는 그대로는 있는 그대로 보려는 노력을 전제로 해야 한다. 왜곡된 자기 인식 위에 세워진 자존감은 쉽게 무너진다. 진짜 자존감은 진짜 자기 객관화 위에서만 자란다. 자기 객관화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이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약점을 빠르게 인정하고 그것을 감추지 않고 개선하려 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틀릴 수 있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반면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은 늘 핑계를 댄다. 환경 탓, 사람 탓, 운 탓. 그들에겐 자신을 되돌아보는 눈이 없다. 그래서 같은 실수를 되풀이한다. 자기 객관화는 고통스럽다. 그러나 동시에 해방이다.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평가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나는 나를 알기 때문이다. 누가 칭찬해도 들뜨지 않고 누가 비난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내 안에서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기 객관화는 자유다. 세상에서 나를 찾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나를 찾는 연습. 그것이 당신을 진짜 단단하게 만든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진짜 싫어하는 게 무엇인지, 남들이 말하는 나와 진짜 나는 얼마나 다른지, 그걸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걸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 자기 객관화란 그 모든 불편한 진실과 친해지는 과정이다. 언제까지 남의 눈을 통해 나를 볼 것인가? 이제는 내 눈으로 나를 보라. 그 눈이 흐려져 있다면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조용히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라. 그것이 당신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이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일에 익숙해지면 남을 보는 눈도 달라진다. 판단보다 이해가 먼저 나오고 비난보다 관찰이 앞선다. 그런 사람 옆에는 사람이 모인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신도 남도 편안하게 하기 때문이다. 자기 객관화는 단단한 사람을 만든다. 불안한 시대일수록 흔들리지 않는 나를 만들어야 한다. 그 시작이 바로 자기 객관화다. 당신은 매일 거울을 본다. 그러나 마음의 거울은 얼마나 자주 들여다보는가. 그 거울이 흐려져 있다면 지금부터 닦아야 한다. 그리고 매일 들여다보라. 내가 어디에서 웃고, 어디에서 화내고, 어디에서 멈추었는지 그걸 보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다. 그리고 진짜 어른이 된다는 건 타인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그 첫걸음을 지금 시작하라. 자기 객관화는 평생 함께 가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이다. 자기 객관화란 결국 자신을 낯선 눈으로 바라보는 연습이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주치는 거울은 얼굴만 비춘다. 그러나 우리 내면을 비추는 거울은 따로 있다. 그 거울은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다. 책을 많이 읽는다고 생기지 않고 경험이 많다고 저절로 생기지도 않는다. 그 거울은 오직 정직한 태도에서만 만들어진다. 자기 객관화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옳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살아간다. 그래야 마음이 편하기 때문이다. 그래야 자존심이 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다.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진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삶은 점점 더 왜곡된다. 자기 객관화는 바로 이 지점에서 출발한다. 자기 객관화는 자신에게 조용히 묻는 것이다. 내가 지금 화난 이유는 정말 그 사람 때문인가? 나는 정말 그만큼 성실했는가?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는가? 그 질문은 불편하다. 때로는 아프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감수하는 사람만이 진짜로 성장할 수 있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듣고 싶은 말만 듣는다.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렇다. 내가 잘못했어도 그럴 수밖에 없었어라고 자기 합리화를 한다. 하지만 그 합리화는 문제를 반복하게 만든다. 예를 들어보자. 회사에서 상사와 갈등이 생겼다고 하자. 처음에는 당연히 상사가 이상하다고 느껴진다. 부당하게 느껴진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비슷한 일이 반복된다. 회사만 바뀌고 사람이 바뀌었을 뿐 나는 계속 같은 이유로 다투고 상처받는다. 그렇다면 문제는 타인이 아니라 나일 수도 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자기 객관화다. 자기 객관화는 실수를 부정하지 않는다. 실수를 인정한다. 그리고 그 원인을 파악하려 노력한다. 누구 탓도 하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이게 진짜 용기다. 자기 객관화는 감정과 이성을 분리하는 연습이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이 나를 움직이게 하지 않도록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보는 훈련이다. 감정은 일시적이다. 그러나 결정은 영원할 수 있다. 감정으로 내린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진다. 그래서 자기 객관화는 감정을 이해하되 따라가지 않는 태도다. 자기 객관화는 관계에서도 빛을 발한다. 예를 들어보자. 누군가와 다투었다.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상대를 탓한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자. 나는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려 했는가? 내 말투는 날카롭지 않았는가? 나는 처음부터 오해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건 아닐까? 이 질문들은 나를 더 현명하게 만들어준다. 자기 객관화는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자존감을 세우는 가장 건강한 방식이다. 왜냐하면 자기 객관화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태도이기 때문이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면 세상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게 된다. 누군가 나를 깎아내려도 나는 나를 알고 있으니 흔들리지 않는다. 누군가 나를 치켜세워도 내가 아직 부족한 점을 알기에 들뜨지 않는다. 이게 자기 객관화의 힘이다. 자기 객관화는 실패를 기회로 만든다. 실패 앞에서 무너지는 사람은 자기 객관화가 부족한 사람이다. 실패를 곧 나의 무가치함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기 객관화가 되어 있는 사람은 실패를 그냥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인다. 이번에는 내가 이런 부분이 약했구나. 다음엔 이걸 고쳐야겠다. 이렇게 실패 속에서 배운다. 그리고 결국 성공한다. 자기 객관화는 매일 해야 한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내가 잘한 건 뭘까? 오늘 내가 놓친 건 뭘까? 오늘 내가 기분 나빴던 일은 왜 그런 감정이 들었을까? 이렇게 묻는 것부터 시작하라. 처음엔 어색할 수 있다. 그러나 반복되면 당신은 점점 더 자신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이해하게 되면 스스로를 더 사랑하게 된다. 진짜 자신을 알게 된 사람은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자신을 함부로 몰아가지도 않는다. 자기 객관화는 자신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아끼는 방법이다. 자기 객관화는 때로 외로움과도 닮아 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객관화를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과의 대화는 감정이 먼저이고 이성은 나중이다. 하지만 당신만은 다르게 살 수 있다. 감정을 느끼되 판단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바라보되 무시하지 않고, 그 균형 속에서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어 가라. 자기 객관화는 결국 성장이다. 자신을 정확히 보는 사람이 진짜 실력을 키운다. 진짜 신뢰를 얻는다. 진짜 관계를 만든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나는 정말 나 자신을 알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 나는 내 감정과 사고를 구분할 수 있는가? 나는 내 실수를 인정할 수 있는가? 나는 누군가의 비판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 대답이 예라면 당신은 이미 자기 객관화를 시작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 길은 결코 헛되지 않다. 그 길은 당신을 자유롭게 한다. 그 길은 당신을 성숙하게 만든다. 그 길은 당신을 지혜롭게 만든다. 그리고 그 길은 언젠가 당신이 원하는 곳까지 반드시 데려다 줄 것이다. 자기 객관화는 내가 나를 지켜내는 가장 깊은 방식이다. 누군가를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먼저 나부터 돌아보자. 세상을 이해하려 하지 말고 먼저 나를 이해하자. 그래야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 그래야 삶이 가벼워진다. 그리고 그래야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를 잘 안다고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을 가장 모르는 존재도 자기 자신이다. 내가 왜 그 말을 했는지, 왜 그렇게 반응했는지, 왜 지금 이런 감정이 드는지 깊이 들여다본 적이 있는가? 그 질문을 하지 않고 사는 삶은 언제나 남 탓으로 흘러가기 쉽다. 왜냐하면 내 마음의 원인을 밖에서 찾기 때문이다. 자기 객관화는 그 흐름을 멈추는 훈련이다. 스스로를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보는 습관. 마치 제삼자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듯 감정과 행동을 따져보는 일. 이것이 쉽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내가 옳다는 전제에서 출발하기 때문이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한 것 같다고 느끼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결론부터 내린다. 하지만 자기 객관화를 연습하는 사람은 그 감정의 시작을 따져본다. 정말 그 사람이 날 무시한 걸까? 혹시 내 안에 이미 존재하던 열등감이 작동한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들면 감정은 눈 녹듯 사라지고 상대에게 더 나은 방식으로 다가갈 수 있다. 자기 객관화는 단순한 반성이 아니다. 지속적인 내면 탐색이다. 그리고 이 작업은 매우 불편하고 고통스럽다. 자신의 단점을 마주한다는 것은 때로 수치심을 동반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수치심을 회피하는 순간 사람은 성장의 기회를 잃는다. 진짜 어른은 자신의 미성숙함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그게 자기 객관화의 첫걸음이다. 자기 객관화는 인간관계에서도 결정적이다. 누군가와 갈등이 생겼을 때 상대방의 잘못만을 따지기 전에 내 언행을 돌아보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관계를 회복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비난보다 성찰에 더 감동하기 때문이다. 미안해. 내가 그땐 좀 예민했던 것 같아. 이 한마디가 관계를 살린다. 그리고 이 말은 자기 객관화를 꾸준히 연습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다. 자기 객관화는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외면하지 않고 똑바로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내가 나를 존중하게 된다. 그리고 그 존중이 남의 시선을 이겨내는 힘이 된다. 칭찬에도 들뜨지 않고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 그 중심에 자기 객관화가 있다. 자기 객관화는 자존감을 지키는 도구다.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건 자존감을 갉아먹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단단하게 만드는 일이다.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 부족함을 직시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다는 것, 그 사실이 스스로에 대한 깊은 신뢰를 만든다. 그렇다면 자기 객관화는 어떻게 연습할 수 있을까? 첫째, 감정이 올라올 때 즉시 반응하지 마라. 화를 내고 싶을 때, 억울함이 치밀 때, 당장 말하고 싶을 때 일단 멈추는 것이다. 그 순간 한 걸음 물러나 자신에게 질문하라. 지금 이 감정의 출처는 어디인가? 정말 이 상황이 그렇게 받아들일 일인가? 둘째, 매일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종이에 오늘의 행동과 감정을 적어보라. 어디서 기분이 좋았는지, 어디서 민망했는지, 어떤 말이 걸렸는지 그 기록 속에서 당신은 당신을 만난다. 셋째, 피드백을 겸허히 받아들여라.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보라. 내가 무슨 말투에서 불편했는지 말해줄 수 있어? 내가 고쳤으면 좋겠다고 느낀 부분은 있어? 그 말을 방어하지 말고 들어라. 그 불편함을 견디는 것이 자기 객관화의 진짜 연습이다. 자기 객관화를 반복하다 보면 삶의 많은 장면이 달라진다. 실패 앞에서 자신을 탓하지 않게 되고 성공 앞에서 오만하지 않게 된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내 입장만 고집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며 삶이 한결 가벼워진다. 우리는 모두 실수한다. 우리는 모두 부족하다. 그러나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조금씩 바꾸려는 사람만이 진짜 멋있어진다. 자기 객관화는 그 변화의 출발점이다. 그 누구보다 가까우면서도 가장 낯선 존재, 그게 나 자신이다. 그 낯선 나를 알아가는 여정이 자기 객관화다. 그리고 그 여정 끝에는 더 단단해진 나, 더 믿을 수 있는 나, 더 사랑할 수 있는 나가 있다.